Demmuze입니다. 뮤즈님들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뮤즈님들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이제 곧 이어서 호캉스, 바캉스 계절이 이제 와요, 뮤즈님들. 그래서 데뮤즈가 이번에 기획한 컨셉은 뭐냐면요, 바캉스와 리조트에서 입을 수 있는 패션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A라인 스타일로 해갖고서 만든 원피스인데요. 데뮤즈의 시그니처 상품이에요. 이 원피스는요, 컬러가 아주 다양하고 오묘한 컬러예요. 선형으로 원단을 짰기 때문에 실이 한 톤이 아니라 세 가지, 네 가지 실이 섞여서 실 자체로 염색을 해갖고서는 경사 위사를 해갖고서는 조직을 짜서 만든 로로 원피스를 선보이고, 수영하고 나서 원피스 입고 나서 이제 저녁에 모임 가거나 파티 갈 때 입을 수 있는 아주 편안한 룩으로 입을 수 있는 앨리스 원피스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 두 아이템을 통해서 연출을 할 수 있게끔 저희 데뮤즈의 Art and Science 벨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데뮤즈의 로로 원피스랑 앨리스 원피스를 어떻게 이 벨트랑 연출하는지 우리 뮤즈님들께 보여드릴게요. 뮤즈님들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 입은 이 원피스 있죠? 이건 드보 원피스예요. 드보 브랜드 여러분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블랙핑크의 로제 아시죠? 아름다운 우리 로제, 정말 스타잖아요. 이 로제가 이 뉴욕의 드보 이 패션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비싼 드레스거든요. 그래서 스타들이 입나 봐요. 저도 귀하게 두 피스를 구입을 했어요. 요거를. 이 드레스 패션은요, 컨템포러리한 그런 패션이에요. 아마 이렇게 인스타나 패션 잡지 봤으면은 이런 컨셉인 거 입고 스타들이 입고 나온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우리 뮤즈님들 다 스타시잖아요. 어느 자리에서나. 그래서 이 뮤즈님들한테 선보이려고 합니다. 뮤즈님들. 뮤즈님들 로로 원피스를 입고 나왔습니다. 이 블루 컬러, 이 블루 컬러에다가 Art and Science 벨트 제가 이렇게 스트라이프에다가 짙은 네이비를 가죽에다 매칭해 갖고서는 이렇게 만든 저희 DEMMUZE 이 제품을 한번 이렇게 매칭을 해왔어요. 뮤즈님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오부터 육십육까지나 칠십칠, 타이트한 칠십칠까지 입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깃을 세워도 되게 이뻐요. 세련돼 보이고, 이렇게 조금 더우실 때 뒤로 제쳐갖고서는 조금 더 오픈해서 입으셔도 아주 세련되면서 섹시해 보일 수 있는 이 원피스예요. 뮤즈님들. 뮤즈님들 데뮤즈는요, 패션이 하나의 패션이 아니라 이미지가 여러 가지 이미지를 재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A라인이어서 다 클로즈하면 점잖은 컨셉이 되고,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은 아주 점잖은 분위기고, 조금 더 섹시한 컨셉을 내고 싶으면요, 뒤로 살짝 이렇게 제치셔갖고서는 이렇게 벨트 같은 거 이런 거 다 입고 매시고 소매를 살짝 걷으셔갖고서는 이렇게 하셔도 아주 세련되면서도 섹시한 룩을 매칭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포켓도 있어갖고서는 너무 실용성 있는 요 로로 원피스예요, 뮤즈님들. 저희 데뮤즈가 만든 요 hemp 가방, 여행용 hemp 가방 이런 거 딱 매칭하셔도 너무 이쁘거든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우리 한번 룩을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뮤즈님들. 요 보라 퍼플 컬러는 어떠세요? 이렇게 데일리 룩으로요. 이렇게 평상시에 백화점 쇼핑 가거나 이렇게 정말 친구 모임 만났을 때 시원하게 저희 DEMMUZE 끈 원피스, 슬립 원피스인데요. 이것도 린넨이에요, 뮤즈님들. 이렇게 레이스가 있거든요. 이런 원피스에다 레이어드 이렇게 하셔도 돼요. 레이어드 해갖고서는 이런 모아몽 저희 DEMMUZE 가방 이렇게 딱 입고 이런 모자 딱 쓰고서는 친구 만나러 가거나 모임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도 포켓이 있어요, 뮤즈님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레이어드 해갖고 입으셔도 아주 멋진 DEMMUZE 레이어드 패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뮤즈님들. 저는 이 민트 컬러에다가 저희 페트라 나시, 이 화이트 나시를 입었어요. 요 삐에르 바지, 또 시보리단도 이쁘고 요 밴딩도 아주 이렇게 시보리를 넓게 해서 만든 이런 삐에르 바지에다가도 제가 한번 이렇게 연출해 봤어요. 이렇게 데뮤즈는요, 하나의 패션을 가지고 여러 가지 룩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데뮤즈의 뮤즈님들. 데뮤즈에서도 만든 요 모자, 린넨 모자거든요. 이런 모자 한번 이렇게 써보고서는 한번 제가 나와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출해 봤어요, 뮤즈님들. 뮤즈님들 다 칼라 칼라마다도 칼라가 다 틀리죠. 그리고 어떤 룩을 연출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룩 자체가 틀리잖아요, 뮤즈님들. 저 이 룩도 너무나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뮤즈님들. 너무나도 세련돼 보이죠. 이렇게 bangle 같은 거 이렇게 차도 이쁘고 이런 식으로. 이 세련된 베이지 칼라 뮤즈님들, 이 칼라에다 저는 페트라 나시랑 저희 DEMMUZE 실크 바지, 디비씨 실크 바지를 입고 나왔습니다. 이 디비씨 실크랑 이 페트라 나시 사신 우리 뮤즈님들 많으시잖아요. 이 베이지 칼라 이렇게 탁 걸치고서는 우아하게 남편과 함께, 연인과 함께 바닷바람을 쐬면서 밤에 이렇게 저희 모래사장을 거닐면 너무나도 멋있을 것 같아요, 뮤즈님들. 이렇게 데뮤즈는요, 이렇게 전체적인 코디가 다 되는 저희 데뮤즈의 패션입니다, 뮤즈님들. 요 칼라 너무 이쁘죠? 요 칼라에다도 이렇게 매칭을 해보겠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떠세요, 뮤즈님들? 이 베이지 칼라는 요 페트라 나시랑 실크 바지 이렇게 한번 제가 또 선보입니다. 뮤즈님들 이 옐로우 칼라는 어떠세요? 옐로우랑 이 블랙 매치가 너무나도 세련돼 보이시죠? 이렇게 매면은요, 더욱더 캐주얼해 보이면서도 이런 칼라를 입고서는요, 사진을 찍잖아요. 굉장히 잘 나와요, 뮤즈님들. 햇빛에 반사가 돼갖고서는요, 반사광 같은 느낌을 내면서 아주 잘 나올 수 있는 이 옐로우 컬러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뮤즈님들, 뮤즈님들 어떠세요? 너무나도 기분이 좋으시죠? 저도 이런 컬러풀한 옷을 입어갖고 너무나도 기뻐요. 뮤즈님들 이런 거 입으시고 리스 같은데 하얀색 벽 있는 데서 한번 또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보세요. 뮤즈님들 이렇게 다 잠궈도 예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깃을 세워도 되고, 이게 원피스도 되고 로브도 되고요. 바바리 스타일로도 입으셔도 돼요. 전부 다. 요 원피스, 로로 원피스는 하나 갖고 계시면은요, 정말 다섯 아이템까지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이 패션입니다. 뮤즈님들 오렌지 컬러도 너무나도 세련돼 보이죠? 이 린넨이요, 굉장히 가벼운 것뿐만 아니라 입었을 때 아주 느낌이 너무나도 좋아요. 백 퍼센트 린넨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블랙으로 레이어드를 했거든요. 살짝살짝 걸었을 때 레이어드한 룩을 또 선보여도 굉장히 아주 세련된 컨셉을 매칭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데뮤즈의 몽클 모자는 뮤즈님들 아시잖아요. 영원한 Demmuze 스타일 hemp 가방 이런 거 딱 매시면서 이렇게 룩을 한번 또 제가 만들어 봤어요. 뮤즈님들 블랙과 오렌지랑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조화가 또 생깁니다. 여기다 벨트 같은 거 딱 매셔도 너무나도 이쁘고요. 이런 식으로 딱 묶어도 아주 어떠세요, 뮤즈님들? 이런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뮤즈님들 지금 오늘 소개시킨 로로 원피스 칼라, 오렌지 칼라, 민트, 옐로우 칼라, 퍼플, 베이지, 블루, 오렌지까지 여섯 컬러가 있습니다. 오늘 또 고민하실 거예요. 어떤 걸 또 구매하셔야 될지. 이렇게 수영복에다가 레이어드 한번 해보세요, 뮤즈님들. 마지막으로 제가 선보일 또 패션은 이 수영을 끝나고 나서 저녁을 먹거나 디너 파티 편안하게 우리 친구들하고 가야 되잖아요. 가족끼리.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의상, 요 만들기 힘든 요 핀탁 원피스 뮤즈님들, 앨리스 원피스 한번 제가 입어보겠어요. 앨리스 원피스는 뮤즈님들 재고가 별로 없어요. 이건 만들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피스로만 판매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뮤즈님들 이 앨리스 원피스 너무나도 이쁘죠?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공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 원피스는요, 전부 다 핸드 핀탁이에요. 뮤즈님들 이 핀탁이 앞뒤로 다 이렇게 있어요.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다 있거든요. 여기 밴딩 부분도 전부 다 주름을 줬어요. 주름을 주고 요 디테일이 참 보세요. 이런 것들 전부 다. 이거는 정말 요 콩단추서부터 이 제품은 내년에 제가 한 번 더 reorder를 할게요. 올해는 도무지 할 수가 없고 가지고 있는 재고만 제가 먼저 판매를 하겠어요. 이렇게 벨트, 아트앤사이언스 벨트에다 이렇게 매셔도 너무나도 이뻐요. 칼라는 요거는 그레이빛 나거든요. 그레이빛, 그레이빛. 근데 재고가 말씀드리는 거 몇 장 없어요. 요거는 요 베이지 컬러에다는 요 아트앤사이언스 벨트 딱 매셔도 너무나도 예쁘죠? 요거 그 다음에 밝은 블루 스트라이프예요. 밝은 블루. 요거랑 요거랑 소재가 틀려요. 요건 조금 더 원단이 톡톡한 린넨이고 요거는 거즈 린넨 같은 얇은 린넨이에요. 미주님들. 인디고 컬러도 있었고 레드도 있었는데 지금 현재 물건이 품절이 돼갖고서는 현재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미주님들. 너무나도 정말 편하면서도 가볍고 시원하고 이 DEMMUZE 앨리스 원피스입니다. 미주님들 벨트에다 매칭하셔도 너무 예쁘고요. 요 카라가 뿌띠 카라식으로 해갖고 제가 얼굴이 작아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단추는 전부 다 콩단추로 해갖고 이렇게 정교하게 요 소매도 보세요. 여기도 다 단추서부터 이런 디테일까지. 아, 요 옷은요 제가 한 번 더 미주님들한테 선보이겠어요. 이거를 재고가 있고 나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릴게요. 미주님들. 미주님들 어떻게 잘 보셨어요? 앨리스 원피스까지 제가 베이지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원피스가 아마도 이쪽에 한 육, 칠 야드 들었을 것 같아요. 이 핀딱 잡는 것 때문에 옷을 한 두 벌 정도 만들 수 있는 분량이거든요, 미주님들. 그래서 요거는 reorder가 굉장히 조금 힘들어요. 요 린넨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미주님들. 오늘 제가 요 소개시켜준 데이, 저희 DEMMUZE 제품 로로 원피스랑 앨리스 원피스 정말 빨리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어디 룩이나 어떤 패션이건 다 완성할 수 있는 패션이거든요. 미주님들 빨리 이 영상 보시면은 구매해 주세요. 피스가 많지가 않거든요. 미주님들 요번에 이 로로 원피스랑 앨리스 원피스를 가지고서는 우리 미주님들 아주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보세요. 바닷가에서 데뮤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